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나희덕이라는 사람은 시인입니다. 나희덕 시인의 내 유년의 울타리는 탱자나무였다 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탱자나무에 얽힌 유년 시절의 체험을 바탕으로, 탱자나무? 아, 제목이 탱자나무잖아요. 그죠? 자, 삶에서 고통을 주는 가시의 의미를 성찰하고 있는 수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면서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작품은 처음, 중간, 끝 삼 단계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린 시절 내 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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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린 시절 내 잠깐 잠깐 뭐라고? 어린 시절 내, 아하! 회상적 회고적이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 손에는 의뢰 의뢰 늘 항상 always 탱자 한두 개가 쥐어져 있고는 했다. 탱자 한두 개, 결국 과거 회상의 매개가 되겠네요. 탱자가 물렁물렁해질 때까지 쥐고 다니는 버릇이 있어서 내 손에서는 늘 탱자 냄새가 났었다. 그거 노랗게 잘 익은 것은 먹기도 했지만 아이들은 먹지도 못할 부르스름한 탱자들을 여일 없이 따다가 아무데나 던져놓고는 했다. 자, 물렁물렁 탱자 냄새, 노랗게 푸르스름. 자, 일 없이는 아무런 이유 없이라는 뜻이면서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무엇, 대상이 뭐죠? 그렇죠. 탱자죠. 탱자를 형상화하고 있다. 물렁물렁 촉각이고요. 탱자 냄새 후각이고요. 노랗게라든가 푸르스름한, 이거는 시각이 되겠네요. <laughs> 갑시다. 나 역시 그런 아이들 중 하나였는데 그렇게 따도 따도 탱자가 남아돌 만큼 내가 살던 마을에는 집집마다 탱자나무 울타리가 많았다. 결국 뭡니까? 탱자나무 울타리가 많았던 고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고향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 볼까요? 두 번째, 지금도 현재네요. 그죠? 고향 하면 탱자의 시큼한 맛, 탱자처럼 노랗게 된 손바닥, 오래 남아있던 탱자 냄새 같은 것이 먼저 떠오른다. 시큼한 맛 뭐예요?
미각이죠. 노랗게, 이건 뭐예요? 시각이죠. 탱자 냄새, 이건 뭐예요? 그렇죠. 후각이죠. 자, 결국은 뭡니까? 감각적 심상, 미각, 후각, 시각을 사용하여 고향에 대한 기억을 생생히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뾰족한 탱자 가시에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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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까 처음에 해제 부분 볼 때 그것을 가시 생각했었죠? 요거죠. 침을 발라 손바닥에도 붙이고 코에도 붙이고 놀던 생각이 난다. 자, 탱자 시절, 아, 어린 <laughs> 탱자 시절이다. 어린 시절 탱자 가시를 가지고 놀던 추억이에요. 그래서 은근히 이제는 탱자에서 뭘로? 가시라고 하는 걸로 이야기가 살짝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점점 점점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로 몰아가는 거죠. 가시를 붙인 손으로 악수하자고 해서 친구를 놀려주던 놀이가 우리들 사이에서는 한창인 때도 있었다. 조그마한 소읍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놀이란 고작 그런 것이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해서 늘 항상 탱자를 가지고 놀다 보니 탱자 가시에 찔리곤 하는 것이 예사였는데, 한 번은 가시가 박힌 자리가 성이나 성이나 화가 나? 아니야. 상처가 덧나서 손이 퉁퉁 부었던 적도 있다. 결국 뭐예요? 가시가 왜 있지? 이 가시는 뭐지? 라고 하는 가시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어떻게? 뻘겋게 부어오른 상처를 보면서, 왜? 성이 났으니까 나는 생각했다. 뭐라고? 왜 탱자나무에는 가시가 있는 것일까? 라고 곰곰이 탱자나무에 대한 성찰을 하는 거죠. 그리고 찔레꽃, 장미꽃, 아카시아. 가시를 가진 꽃이나 나무들을 차례로 꼽아봤다. 그 가시들에는 아마 무엇이 있을 거라고. 그렇지. 독이 있을 거라고. 독이 있을 거라고 혼자 멋대로 단정해 버렸다. 아, 어린 나이니까, 아이니까 뭐 그럴 수 있겠네요. 탱자나무 가시에 대한 뭡니까? 부정적 인식. 얼마 후 아버지는 내게 가르쳐 주셨다. 가시에 독이 있는 것이 아니고 뭐다? 그렇죠. 그저 아름다운 무엇을, 꽃과 열매를 지키기 위해, 한마디로 뭐예요? 자기 보호의 수단으로서 가시가 있는 것이라고. 이게 본질인가 봐요.
다른 나무들은 가시 대신 냄새가 지독한 것도 있고 나뭇잎이 아주 써서 먹을 수 없거나 열매에 독성이 있는 것도 있고 모습이 아주 흉하게 생긴 것도 있고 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뭐 살아있는 생명에게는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뭐예요? 자기 보호의 수단이죠. 하나씩 주어져 있다고. 자, 결국 아버지는 내게 가르쳐 주신 거죠. 무엇을요? 가시는 자기를 지키기 위한 수단이다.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에게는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이 하나씩은 주어져 있다. 결국은 이 가시는 양면적 속성을 가지고 있네요. 자기를 지키면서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타인을 해칠 수 있는 독이기도 한 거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탱자꽃잎을 보다가 스스로 가시에 찔린 흔적을 발견하게 됐다. 스스로의 가시에 찔린 흔적, 누가? 탱자가. 이게 관찰이에요. 바람에 흔들리다 지 가시에 쓸렸으리라 추측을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주어진 가시가 때로는 스스로를 찌르기도 한다는 어떤 역설적 깨달음에 나는 알 수 없는 슬픔을 느꼈다. 가시의 양면성이네요. 오케이? 관찰과 추측과 판단이에요. 그걸 어렴풋하게 느낄 무렵 내 유년은 끝이 나가고 있었다. 이제는 뭐야? 나이가 조금 더 들어가고 있었다. 자, 탱자나무의 가시에 대한 유년의 경험과 그 다음에 가시의 의미. 그때 가시의 의미는 아버지의 가르침을 통해서 얻게 되죠. 자, 조금 더 봅시다. 가시에 대한 유년기의 경험, 그 다음에 인식의 변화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어떤 경험을 통해서 관찰이 됐든 대화가 됐든 실제적 경험이든 아니면 그 행동이 됐든 그걸 통해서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는 구조를 가져요. 일단 뭡니까? 탱자를 가지고 놀다가 가시에 찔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가시에는 뭐가 있을 거라고? 독이 있을 거라고 부정적 인식을 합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가르쳐 주십니다. 뭐라고? 결국 그거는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라고. 여기서 이제는 긍정적 인식으로 살짝 바뀝니다. 그러다가 뭐합니까? 탱자나무 스스로가 가시에 찔린 것을 내가 관찰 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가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기도 하지만 결국 뭡니까? 자신을 해치기도 한다는 역설적 인식을 깨닫게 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죠.
언제부턴가 내 손에는 더 이상 둥글고 향긋한 탱자 열매가 들어있지 않게 되었다. 왜? 나이를 먹었으니까. 그 손에는 무거운 책가방과 영어 단어장이 라고 보니까 이건 뭐야? 공부하는 과정이겠네. 그죠? 아, 중학교, 고등학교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누군가를 향하여 던지는 돌멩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건 대학 때겠다. 그죠? 대학 때 학생운동을 했다는 것을 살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로는 술잔이라고 하는 게 낭만이죠. 술 먹고. 친구나 애인의 따뜻한 손, 그렇죠. 어떤 저 사귐에 대한 문제도 있겠네요. 대학 다니면서 다니던 때도 없지는 않았지만 이런 경험도 하기는 했지만 그 후로 무거운 장바구니, 빨랫감, 행주나 걸레 같은 거, 뭐 이거는 뭐예요? 글쓴이가 여성임을 드러내는 거기도 하지만은요, 어떤 사회인 내지는 생활인의 모습을 띄었다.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도 내 인생에는 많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요게 더 <laughs> 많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대학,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교에서의 낭만, 그 다음에 생활, 사회생활 내지는 가정생활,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시간의 흐름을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상당히 스피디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죠? 오케이. 생활의 지문, 방금 쭉 읽었던 거네요. 생활의 지문, 생활의 고단함이고요. 비유법이고요. 한 번도 가벼워진 적이 없었으며 그러는 동안 내 속에는 날카로운 가시들, 이때 날카로운 가시들이라는 것은 삶의 고단함이 되겠네요. 그죠? 왜? 이것을 벗은 적이 없다라고 했으니까요. 자라기 시작했다. 가시는 꽃과 나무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아, 일반화하고 있어요. 그죠? 꽃과 나무에게만 있던 가시에서 뭐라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시. 수없이 스스로에게 찔리면서 누구나 제 속에 자라는 가시를 발견하게 된다. 결국 뭡니까? 가시는 양면성이었죠. 자기를 지키기도 하지만 자기를 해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즉 무슨 소리냐? 힘들고 고된 일상 속에서 남을 해치기도 하고 자신을 해칠 수 있는 날카로움을 가지게 된다. 한번 심어지고 나면 쉽게 뽑아낼 수 없는 탱자나무 같은 것이 마음속에 자라고 있다는 것. 결국 이 가시의 특징이 뭡니까? 이 가시의 특징은 쉽게 뽑아낼 수 없다는 거겠네요. 이 가시의 특징은 뭡니까? 그렇죠. 더 아프게 자신을 찔러댄다는 것이 이 가시의 특징이네요. 결국은 마음속에 있는 가시의 특징은 쉽게 뽑아낼 수 없음. 뽑아내려고 하면 할수록 뭘 느낌? 아픔을 느낌. 그 후로 내내 자, 가시들이 나를 키웠다. 나를 키웠다. 한마디로 뭡니까? 삶에서의 짐, 삶에서의 고단함, 삶에 대한 부정적 인식, 이런 가시들을 통해서 나는 성장을 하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행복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그를 괴롭히는 가시는 있게 마련이다. 그를 괴롭히는 가시, 생활에 대한 고단함, 그 고단함을 힘들게 하고 힘들게 한다는 건 뭘 갖게? 열등감을 갖게 한다는 거지요. 어떤 사람에게는 용모, 육체적인 장애가 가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난한 환경이 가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나약하고 내성적인 성격이 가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원하지만 없는 재능이 가시가 되기도 한다는 것이었다. 결국 내면의 가시에 대한 예를 들어주고 있네요. 장애, 환경, 성격, 재능 등등등등등. 그리고 그 가시 때문에 괴로워하고 삶을 뭐하게 돼? 혐오하게 하기도 한다. 이건 결국 뭡니까? 가시가 갖는 부정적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로트레크라고 하는 화가는 예 들어주고 있는 거 맞아요? 그렇죠. 사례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역사적 인물, 실제적 인물을 통해서 사고로 인해 두 다리를 차례로 다쳤다. 육체적 장애가 가시가 되겠네요. 그로 인해 그 다른 사람보다 다리가 자유롭지 못하고 다리 한쪽이 좀 짧았다고 한다. 로트레크의 가시. 다리 때문에 비관한 그는 방탕한 생활 끝에 불우한 생을 마감했다. 한마디로 뭡니까? 내면의 가시로 인해서 무너진 부정적 기능이죠. 그러나 절망 속에서 그렸던 그림들은 아직까지 남아서 전해진다. 이러한 내면적 가시를 극복하고 난 후에 예술적 성취네요. 그렇다면 이 내면적 가시가 없었다면 이 절망 속에서 그렸던 그림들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요. 내 다리 한쪽이 짧지 않았더라면, 나에게 어떤 가시가 없었더라면 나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에게 있어서 가시는 남들보다 약간 짧은 다리 한쪽 육체적 장애였던 것이다. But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뭐 했다? 긍정적으로 예술적으로 어떻게 했다? 승화시켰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들어 올리는 무엇이 되었다? 힘이 되었다. 이것은 결국 로트레크를 통해서 뭐에? 긍정적 기능을, 무엇의 긍정적 기능? 가시의 긍정적 기능을 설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트레크의 그림만이 아니라 우리가 오래 고통받아온 것이 오히려 존재를 들어올리는 힘, 한마디로 뭡니까? 어떤 발전과 성숙의 원동력, 가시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 기능이 된다는 것을 겪곤 한다. 그러니 가시 자체가 무엇인가 하는 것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뭔데? 그건 바로 뭐야? 어차피, 아이고, 어차피 별표가 안 나오네. 어차피 뺄 수 없는 가시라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스려 나가느냐. 이건 결국 뭡니까? 태도의 문제 중요성이죠. 마인드, 즉 태도. 이 가시를 대하는 태도가 어떠냐. 삶의 원동력으로 삼느냐 안 삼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겠네요. 내면의 가시를 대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고통을 수용하여 삶의 원동력으로 삼는 태도가 중요하다. 그것마저 없었다면 우리는 인생이라는 잣, 비유법이죠. 얼마나 쉽게 마셔버렸을 것인가. 인생의 소중함과 고통의 깊이를 채 알기도 전에 얼마나 웃자라 버렸을 것인가. 한마디로 뭐야? 내면을 성숙하게 한다는 깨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너무 아름답거나 너무 부유하거나 너무 강하거나 너무 재능이 많은 것, 지금 이 수업을 하고 있는 나. <laughs> 삶을 망가뜨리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된다. 한마디로 가시가 있는 삶, 없는 삶. 없는 삶, 없는 삶은 이렇다. 그런 점에서 사람에게 주어진 고통, 날카로운 가시야말로 참으로 겸허하게 만들어주는 선물일 수도 있다. 이것도 가시가 주는 기능이죠. 뭐 사람을 어떻게 겸허하게 만든다. 그리고 뽑혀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가시야말로 우리가 끌어안고 살아야 할 존재인지도 모른다. 완전히 역설적인 식이죠. 오케이. 뽑혀지기를 바라는 가시가 우리를 끌고 살아야, 끌어안고 살아야 하는 존재이다. 왜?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여기까지는 인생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가시, 그리고 그 가시가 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가시의 의미, 그 다음에 역할. 자, 일단 역할부터 볼까요? 가시는요, 긍정적인 역할과 부정적인 역할이 있었어요. 부정적인 역할은요, 오래도록 괴로워하게 하고요, 삶을 혐오하게 하고요, 삶을 고통스럽게 해요. But, 그런데 긍정적으로 이 가시는 존재를 들어올리는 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생의 소중함과 고통의 깊이를 알게 하며, 그 다음에 사람을 겸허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가시는 뭐다? 삶의 고난이나 고통을 의미하지만 또한 역설적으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존재이다 라고 부여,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요? 끝! 가시 박힌 상처가 벌겋게 부어올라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은 날. 이때 가시 박힌 상처가 지난 진짜 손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어떤 살아가면서의 고통이라는 건 이제 알겠죠? 손에 박힌 가시, 어떤 구체적 사물로서의 가시는 유년 시절이죠. 지금은 그 의미는 끝났고요. 결국은 삶의 고통이 진정되지 않을 때, 살면서 고통으로 심한 상처를 입었을 때 나는 고향의 탱자나무 울타리를 떠올리곤 한다. 왜? 그 탱자나무 울타리를 통해서 나는 무엇을 받으니까? 위로를 받으니까. 어떤 위로? 둥근 탱자를 손에 쥐고 다니던 그때, 탱자 가시로 장난을 치곤 하던 그때, 내 삶에 이런 가시들이 돋아나리라고는 짐작도 할 수 없었을 때, 그때, 그때가 언제야? 평화로웠던 시절이야. 그리고 내 유년의 울타리가 사실은 탱자나무로 되어 있다는 거. 즉 내 삶의 울타리는 뭐였다는 거? 탱자나무였다는 거. 시 어떤 전언처럼 받아들여진다. 결국 이건 뭡니까? 유년기를 벗어나면 울타리가 사라지죠. 유년의 울타리니까. 뭘 가질 수밖에 없어? 가시를 가질 수밖에 없어. 탱자나무 울타리가 인생에서 누구나 가시를 가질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해준다 라고 하는 것으로 비유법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게는 열매와 꽃과 열매와 꽃은 어떤 삶의 평화와 행복, 가시는 고통을 가르쳐 줬어요. 무엇이? 탱자나무가. 이것은 별개일 거야? 함께하는 거야? 함께하는 거죠. 즉 삶의 평화와 행복 그리고 고통이 뭐한다는? 공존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열매와 꽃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가시가 필요하다는 역설적 깨달음을 주었다는 거예요. 무엇이? 탱자나무가. 내가 살아가면서 잃어버려야 할 것, 잃어버려야 할 것은 뭐야? 가시의 부정적 기능이겠죠. 삶에 대한 불평, 삶에 대한 원망, 지켜나가야 할 것. 그건 사, 가시의 긍정적 기능이겠죠. 인생의 소중함에 대한 자각을 동시에, 왜 동시야? 공존하니까. 보여준 나무. 그러면서 나와 함께 좁은 나이테를 늘려가고 있을, 뭐야? 나이가 들어갈, 내면이 성숙할 탱자나무.
눈앞에 조금 그 짙푸른 탱자나무를 떠올리고 있으면 부어올랐던 마음도 조금은 가라앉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삶의 고통에서 뭘 받음? 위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젠가 탱자나무 울타리를 지나게 된다면 미래죠. 아마 나는 그 사이에서 더 굵어진 가시들을 조금씩 조금씩 조심조심 어루만지면서 무어라 무어라 중얼거릴 것이다. 그리고는 오래전에 잃어버린 탱자 하나를 슬그머니 따서 가시의 아픔을 이겨내고 얻은 마음 주머니에 넣고는 총총히 떠날 것이다. 만일 가시들 사이에서 키워낸 그 향기로운 열매를 내게도 허락해 준다면, 도치법이죠. 주제는 여기에 있겠죠. 그죠? 탱자나무 가시는 그 날카로움으로 스스로의 꽃을 상하게도 하지만 아름다운 꽃을 지키고 보호함으로써 결국 향기로운 열매를 맺게 한다는 거죠. 즉 삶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견딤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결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향기로운 열매가 되겠네요. 이게 바로 뭐야? 글쓴이가 생각한 인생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이 글은요, 경험에서 깨달음으로 가는 구조를 띠고 있다. 자, 어떻게 구체적인 삶 속에서 탱자나무 가시와 관련된 실제 경험을 대상으로 얘기하고 있다. 두 가지죠. 자, 누구나 마음속에는 탱자나무와 같은 가시가 자라고 있다. 가시로 인해 상처를 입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가시가 나를 지켜주는 힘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경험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죠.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글쓴이의 성찰과 깨달음이 나와요. 뭐예요? 살면서 겪는 가시, 고통과 어려움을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는 뭐에? 나를 지켜주는 힘이 되니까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 즉 고통을 다스리며 조금씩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인생의 소중함을 느끼며 겸허하고 성숙한 인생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기반이 된다 라는 깨달음이죠. 그래서 이 글은 경험과 깨달음의 구조를 띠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요, 내 유년의 울타리는 탱자나무였다를 살펴보았고요. 이제 핵심 정리, 정리를 간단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의 경험을, 체험을 다루고 있는 경수필이고 회상적, 체험적, 교훈적이다.
구조는요, 기본적으로 경험과 깨달음의 구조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삶의 고통에 대한 인식의 변화와 깨달음이라고 살필 수가 있고요. 구체적 사물 뭐였죠? 탱자나무죠. 탱자나무, 탱자열매 내지는 가시를 빗대어 주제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역사적인 인물을 사례로 들어서 자신의 주제를 구체화시키고 있다는 것도 하나 챙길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글쓴이의 사고가 변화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유년시절, 그 유년시절에서 또 아버지의 어떤 조언 내지는 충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하면서 유년시절 끝나고 난 이후의 삶, 그 다음에 현재의 삶을 통해서 글쓴이의 사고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들은 중간중간에 자, 작품을 설명하면서 언급했던 거, 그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나희덕 시인의 내 유년의 울타리는 탱자나무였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